Hello, 제 이름은 CJ 로빅, 록아일랜드 북스의 설립자입니다. 전 여러분이 요드헤이 바브헤이는 누구이신가 비디오북 챕터 7을 보고서 은혜 받으시리라고 믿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은혜가 된다면 다른 이들에게 ribvideos.com 링크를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다른 이들에게 우리의 구원자이자 주님이신 분께 대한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첫 번째 디딤돌, 곧 하나님께서 사랑이라는 단어를 히브리어 성경 기록에 정의하신 그 아하베라는 단어로 돌아오겠습니다. 알레프는 우리가 말했듯이 엘로힘 하나님에 의해 디자인된 철자이고 그것은 그분을 열의 맨 앞 명단의 제일 위, 여러분이 마음에 간수해야 할 가장 중요한 존재로서 만듭니다. 여러분이 철자 알레프를 보면 엘로힘이 그 이름이신 하나님, 엘로힘께서 아하베이신 것을 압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하나님이 사랑이십니다. 이제 사랑에 대한 히브리어 단어 아하베의 첫 번째 철자를 엘로힘 하나님께서 어떻게 정의하시는지 봅시다. 알레프의 그림 문자는 숫자 값 1을 갖는데 숫자 1은 명백히 첫 번째 수일 뿐 아니라 그것이 아니면 다른 숫자가 없는 숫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1은 그 뒤에 따르는 모든 것들의 첫 번째 원인이 됩니다. 다른 모든 숫자들은 숫자 1 없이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달리 말해서 숫자 1은 그것이 존재하기 위해 다른 어떤 숫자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점이 그 그림의 의미를 지지한다는 점과 자신을 엘로힘 하나님 곧 성부로 계시한 그 인격체의 속성에 그것이 깊이를 더한다는 것에 놀라서는 안 되는데 그분은 자기 충족하시고 독립적 주체이신 분입니다. 엘로힘께서는 사랑의 계시의 시작이신 분이죠. 이제 사랑의 히브리어 단어의 두 번째 그림 문자 철자를 봅시다. 사랑의 히브리어 단어 아하베의 다음 철자를 보겠는데 그것은 헤이입니다. 헤이는 히브리어 알렙베트의 두 번째 철자인데 그건 이하의 것에 관심을 갖다, 무엇이 계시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은 드러남을 묘사하는데 누군가 위를 쳐다보고 올려다보는 형상이고 이것을 묘사하는 가장 정확한 단어가 behold인 것은 놀랍지 않습니다. 히브리어 헤이의 뜻은 보라, 계시를 받기 위해 하늘을 바라보라 라는 것입니다. 근데 헤이는 단지 위를 쳐다보라는 명령이나 요청은 아닙니다. 그것은 또한 한 그림인데 그것은 은혜로운 계시자이신 성령의 위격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성령이 없다면 바라볼 가치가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성령과 함께 혹은 성령의 개입, 성령의 내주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들이 생명을 주는 놀라운 계시를 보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받습니다. 헤이가 한 남자가 자신의 두 손을 들고 하늘로 시선을 향한 그림이라는 것은 성령이 아니고서는 당신이 계시받지 못한다는 뜻이고 이는 성령께서 궁극의 계시자 혹은 진리를 드러내는 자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선하심이 헤이의 그림 문자와 그것의 숫자 의미 5를 통해 표현되고 있습니다. 숫자 5는 4, 3, 2 그리고 결국 1에 뒤이은 숫자입니다. 따라서 헤이의 의미에 조명을 주는 점진적 계시를 봅시다.
숫자 1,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은 숫자 2, 또 숫자 3, 성령 하나님, 숫자 4는 엘로힘 혹은 하나님의 창조를 뜻하는데 성부 하나님의 창조에 동역한 존재가 누구죠? 성자 하나님이 또 성령 하나님이죠. 숫자 4는 하나님께서 창조를 상징하는 숫자로 쓰십니다. 답은 숫자 5인데 하나님의 은혜죠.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의 손상되지 않는 호의는 그분의 창조에 뒤따르는데 그의 자비와 친절은 성령에 의해 드러나고 성경 기록에서는 숫자 5로 드러납니다. 우리는 오리지널 히브리어에서 첫 두 개의 그림 문자와 그것들의 숫자를 조사했고 그것은 네 개의 그림 문자 단어 아하베의 첫 두 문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단어를 사랑으로 정의하셨는데 우리가 알레프와 헤이 두 개의 그림 문자와 그 숫자에서 무엇을 배웠습니까? 우리가 각 철자의 의미에 근거해서 아합의 의미를 번역해 본다면 그것은 서구의 사고방식에서는 낯설지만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뭘 발견합니까? 그 답은 우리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것인데 이것이 주께서 바로 태초의 진리를 소통하신 방식이라면 우리는 관심이 갑니다. 그렇다면 이건 조사할 가치가 있습니다. 사랑의 히브리어 단어 아합의 첫 두 철자에서 계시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보겠는데요. 그 히브리어 단어의 첫 두 철자는 문자적으로 이하와 같이 번역이 됩니다. 그것을 쓰는 방향은 오른편에서 왼편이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신다. 히브리어는 동사가 먼저 나오고 영어는 명사가 먼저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번역이 혼란스럽지 않도록 우리가 히브리어를 오른편에서 왼편으로 읽으면서 영어는 명사 다음 동사로 위치를 바꾸겠습니다. 영어로 그것은 Behold God, 하나님을 바라보다가 되죠. 세 번째 그림 문자 베트의 맥락에 근거해서 이 계시를 확장해 봅시다. 그것은 텐트를 뜻하는 철자인데 여러분이 베트를 볼 때마다 그것은 집 혹은 텐트를 뜻합니다. 우리가 하는 질문은 장막 안에 누가 있는가이죠. 아하베는 황소 알레프, 우리로 성부 하나님을 보게 하는 그림 문자입니다. 아하베는 성부이신 하나님께 대한 것인데 이제 성부 하나님을 우리의 첫 번째 두 문자의 번역에 추가해 봅시다. 성부 하나님을 바라보라. 이 지점에서 우리는 잠시 사족을 붙여야 하는데 여러분은 우리 성경에서 아버지로 번역되는 아바라는 단어가 아람어인 것을 아십니까? 그렇다면 제가 질문하겠는데 주께서 그의 지상사역 중에 아람어로 복음을 선포하셨습니까? 그 답은 절대적으로 아니다입니다. 그 답은 아니다입니다. 지상에서 주께서는 어떤 언어를 쓰셨습니까? 그 답은 에덴 동산의 언어인 것인데 그것은 모세에게 주어졌던 말이죠. 예슈아께서는 히브리어를 쓰셨는데 히브리어를 쓰신 예슈아께서 그의 아버지 하늘 아버지를 어떻게 언급하셨습니까? 그 답은 아브입니다. 히브리어로 아버지는 아바가 아닌 아브인데 알렙베트죠. 그렇다면 아버지의 히브리어 단어 알렙베트의 숫자 값을 봅시다. 알렙은 숫자 1, 베트는 숫자 2, 1 더하기 2는 3이죠.
그래서 숫자 3은 세 개의 신성한 숫자 중 하나인데 그것은 신적 완벽함을 뜻합니다. 숫자 3은 신적인 완벽성입니다. 아람어 단어인 아바는 알렙 베트 베트 알렙입니다. 이것을 합하면 숫자 6인데 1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1은 숫자 6이니까요. 알렙 베트 베트 알렙은 6이죠. 아람어 단어 아바의 숫자값 합계는 아바가 6으로 이 땅의 아버지를 대표한다는 것을 단서로 보여주죠. 숫자 6은 사람의 수입니다. 히브리어 단어의 아버지는 그렇지가 않고 그것은 이상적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늘 아버지, 아들, 그리고 성령을 가리킵니다. 3은 신적인 완벽함이죠. 이제 사랑에 대한 히브리어 단어 아하베에 대한 주님의 정의를 다시 봅시다. 동사와 명사가 반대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하베의 첫 두 철자를 영어로 번역할 때 영어의 문맥에 맞게 해야 합니다. 최상의 영어 번역은 Behold God, the Father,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라입니다. 이제 우리는 추가적 문맥에 한 가지를 더할 수 있는데 그것은 behold란 단어에 대해서입니다. 우리가 뭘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합니까? 그 답은 우리가 곧장 주님께로부터 온 계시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죠. 이제 그 단어 안에 있는 정보를 추가해서 옮겨보겠는데 사랑을 뜻하는 아합의 첫 두 그림 문자에 대한 가장 최상의 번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성부 하나님의 계시를 바라보라. 자, 이제 사랑 아합의 세 번째 그림 문자를 봅시다. 베트는 히브리어 단어 사랑의 셋째 번 철자이고 그것은 히브리어 알렙베트의 두 번째 철자입니다. 베트는 집 혹은 텐트의 평면도처럼 생겼습니다. 그것은 가족의 거주 공간입니다. 아하바의 맥락에서 그곳은 아들이 거주하는 공간입니다. 히브리어에서 베트는 문자적으로 in이 혹은 인사이드로 번역이 되는데 성부 하나님이 집 안에 있는 신비로운 인물은 누구입니까? 그 답은 성자 하나님입니다. 베트는 숫자 2를 가리키는데 숫자 2로서 베트는 차이점을 상징합니다. 선 혹은 악, 빛과 흑암, 생명 혹은 사망, 그렇게 대조되는 분리의 수인데 누군가 방해자가 나타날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러나 또한 성자 하나님께서 구원과 도움, 구속을 위해서 오신다는 것이죠. 그는 살아계신 로고스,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성자 하나님은 숨겨져 있었으나 이제 주님으로서 드러났죠. 우리가 이미 배웠다시피 히브리어 알렙베트의 다섯 번째 철자는 헤이입니다. 헤이의 의미는 바라보라는 것인데 또한 헤이는 은혜로운 계시자인 성령을 상징합니다.
또 우리가 이미 배운 것처럼 숫자 5는 성령의 위격을 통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의 현현을 뜻합니다. 헤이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 드러난 은혜에 대한 그림과 숫자입니다. 네 개의 철자로 된 사랑의 히브리어 단어의 뒤 두 철자는 첫 두 그림 문자의 미러 이미지입니다. 단지 바뀐 것 하나는 성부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시를 받는 것에 더해서 이제 성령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다라는 거죠. 그것은 덧붙인 생각이 아니라 그분도 성부와 대등하게 그러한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그 계시를 줍니까? 왜 성령께서 그 일을 하시는 건가요? 사도 바울은 성령의 영감을 받아 그것을 두 번 말했는데 그는 펜을 들어 인간의 사랑에 대한 주제로 한 장 전체에 걸쳐서 썼습니다. 여러분은 사랑장이라 불리는 고린도전서 13장에서 그걸 볼 수 있는데 그 첫 구절은 사랑 없이는 모든 것이 헛되고 무익함을 시의적절하게 인간에게 상기시켜줍니다. 사람들과 천사들의 방언들로 말하는 것과 심지어 예언들을 이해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 자신의 사랑, 히브리어 단어 아하베에 대한 정의를 검증해 보면서 그것을 잘 주목받지 못하는 측면 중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이 이것인데, 따라서 분명 궁극이자 최고의 사랑, 아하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그림 문자와 숫자의 묘사를 보면 그것은 인간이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혹은 획득하기를 바랄 수도 없는데 그것은 불가능할 뿐 아니라 그 시도는 전능자 하나님께 대한 모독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만이 아하베를 드러내실 수 있는 유일한 분들이고 저는 그것이 하나님께만 속한 독특한 것임을 공개할 것입니다. 사랑의 히브리어 단어 아하베의 의미가 무엇이고 그것은 고린도전서 13장에서 바울이 묘사한 사랑과는 왜 다를까요? 그 답은 하나님의 바로 궁극의 영원하고 시간을 초월한 사랑의 속성이 어떠한 첨가물도 없이 하나님께서 공개하신 히브리어 단어 아하베의 4개의 그림 문자와 4개의 숫자에 그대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성경 기록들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주는 많은 묘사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기록에서 발견하는 사랑에 대한 이 묘사들은 이해되기 위해 보통 형용사를 필요로 합니다. 달리 말해서 주님께서는 큰 열성으로 묘사를 더해서 그분의 사랑의 특정 부분을 묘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두드러진 묘사 중 하나는 그것이 변치 않고 오래 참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을 묘사하는 수십 가지 형용사가 있죠. 기억할 것은 형용사는 특정 문맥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조정해서 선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마음에 더 많은 상세 사항에 대한 심적인 그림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형용사가 반드시 성경 기록들에 묘사된 하나님의 사랑의 동의어일 필요는 없고 하나님의 사랑은 수백 가지 형용사로 수식됩니다. 이를테면 오래 참음, 친절, 자비, 인내, 희생, 그리고 영원한 생명 등으로요. 이 모든 형용어구들은 엘로힘의 이름에 추가되었는데 우리는 영어로 그 이름을 갓이라고 번역하죠. 요지가 무엇입니까? 사랑의 본질에 대해 단 하나의 동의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질에 관해서 단 하나의 동의어가 있고요. 성경은 그것을 간단 명료하게 선언하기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탐구하다 보면 어찌됐든 우리는 사랑이라는 것의 범주 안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분개는 사랑입니까? 그분의 심판들과 명령들이 사랑입니까? 하나님께서 사악한 자를 참아주시는 것이 사랑입니까? 하나님께서 불의한 자의 종말을 가져오시는 게 그 사랑입니까? 저 모든 것들과 그에 대해 100가지가 더 넘는 질문에 대해서 그 대답은 yes입니다. 당연히도 세상은 이것에 동의하지 않고 마찬가지로 그들은 하나님의 통치권에도 반발하는데 그분의 주권을 부정하고 그들 자신을 하나님의 모든 판단들 위에 있는 판관과 배심원으로 스스로 여기는데 그분을 그들은 조롱하고 모욕합니다. 그분께서는 그분을 못마땅해 하는 그들이 품은 사랑에 대한 변질된 생각에 대해서 어떤 자비도 보이지 않으시고 칭찬도 하지 않으시는데 그들의 변질된 방식의 사랑이 온 세상에 드러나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죠. 이를테면 장벽이 없는 사랑, 원칙들이 없는 사랑, 악이 번성하게 두면서 선하고 온당한 모든 것을 망가뜨리는 사랑, 절망적으로 사악한 심중과 왜곡하에서 세상을 빛과 어둠 사이에 눈멀고 어리석은 중재자로 만들어서 불경스러움과 사악함을 하늘까지 채우는 사랑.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이 놀라운 묘사들을 고려할 때 사랑에 대한 세상적인 개념이 무엇인지 알고 있으십니까? 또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십시오. 이게 어떤 종류의 사랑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 뿌리 내리고 있습니까? 성경에 묘사된 이 놀라운 사랑의 본질에는 어떤 엄청난 생각이 들어있습니까? 타락한 인간의 생각을 포함해서 절망적으로 사악한 자의 마음은 우리가 말하는 사랑의 개념과 공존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동시에 친절과 공포, 생명과 사망일 수 있을까요? 그 답은 그렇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성경 기록에 공개하신 그림과 숫자로 된 하나의 히브리어 단어를 탐구할 때 그것은 말이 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것은 사랑, 곧 그분의 사랑을 묘사하는 단어이죠.